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는데 그냥 예수님을 조금 제3자화돼서 그 1대1의 만남, 인격적인 만남이 좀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교회가 힘이 없어지잖아요. 그래서 성탄절에 교인들이 정말 하나님 영접하고 성탄하면 좋겠다 하는.
그냥 회사 사람들, 아니 저희 팀에서 이제 교회 이제 좀 믿는 분이신데도 이제 좀 방해가 많으셔서 이렇게 어영부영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번에 마음 다 잡고 가족이랑 애인이랑 손 붙잡고 이렇게 교회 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했으면 좋겠어요.